안녕하세요. 일등중고차 박규남 실장입니다. 자, 오늘 준비한 차량은 이 벤츠 제조사의 E클래스 차량으로 준비를 했고요. 이십일 년식 페이스리프트 모델로 준비를 했습니다. 자, 일단 해당 차량 같은 경우에 정식 모델명은 이이이공디 포매틱 AMG 라인 패키지가 적용되어 있기 때문에 외관과 휠 디자인 또한 일반 다른 E클래스에 비해 조금 더 다이나믹한 디자인을 갖고 있고요. 이십일 년식 페이스리프트 모델로서 외관 디자인부터 실내 핸들과 부분 부분 모델 변경이 된 페이스리프트 모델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늘도 육십 개월 리스 조건으로 만나볼 수가 있고요. 월납 육십이만 원으로 만나볼 수가 있습니다. 또한 육십 개월 만기 시 잔존가치 금액은 약 천사백사십만 원 정도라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동일 조건으로 할부 진행 시에는 약 팔십이만 원 정도 나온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또한 보증금이나 선납금 없이 초기 비용 없이 진행할 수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육십 개월 만기 시에 반납과 인수, 재리스까지 가능하시면서 중도의 승계까지도 유연성 있게 선택 가능하십니다. 오늘 준비한 차량 스펙 같은 경우에는 이천이십 년 시월 등록의 이십일 년형 페이스리프트 모델이고요. 실주행거리 팔만 팔천팔백 킬로미터 정도 주행했습니다. 영상으로 성능지 보시는 것처럼 당연히 교환판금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에 육 개월에 일만 킬로미터 추가 보증 가입까지도 가능한 차량이고요. 그렇기 때문에 운용하시면서 유지비에 대한 걱정 또한 당분간 안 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또한 주요 옵션은 반자율 주행과 헤드업 디스플레이, around view 등 들어가 있고요. 그 부분은 하나씩 설명드리겠습니다. 전면부 쪽으로 넘어오시게 되면은 헤드램프 또한 multi-beam 엘이디 헤드램프가 들어가 있고요. 부분 모델 변경된 디자인인 걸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가운데 그릴 또한 변경되어 있고요. 와이드한 다이아몬드 그릴부터 가운데 쪽으로 레이더 센서판과 전방 카메라 있고요. 그렇기 때문에 반자율 주행, around view 전부 다 풍부하게 사용 가능하십니다. 하단으로도 일반적인 E클래스가 아닌 AMG 라인으로서 조금 더 멋스러운 디자인을 갖고 있고요. 전면부 쪽으로 지금 본네트 쪽 위쪽에도 돌방이나 기스 또한 보이지 않습니다. 깔끔한 컨디션을 유지하고 있고요. 이어서 프론트 휠 같은 경우에도 자, 타이어는 그냥 새 타이어라 보시면 될 것 같고 휠 컨디션도 굉장히 양호한 컨디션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자, 사이드 미러 쪽으로 사이드 리피터 있고요. 사이드 카메라부터 미러 안쪽으로 후측방 경보 기능은 물론이고 도어 캐치 쪽으로도 컴포트 액세스 기능과 이렇게 생활 피피에프까지도 시공되어 있는 걸 확인할 수가 있고요. 이 차량 같은 경우에 전장 길이가 사 점 구오 미터 정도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패밀리 세단으로 운용하시기도 좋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이 리어 휠 같은 경우에도 깔끔한 컨디션에 타이어는 약 칠십 퍼센트 정도 남아있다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바로 후면부로 넘어오실게요. 네, 테일 램프 보시는 것처럼 테일 램프 또한 전부 다 페이스리프트가 된 걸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엘이디 테일 램프로 만나볼 수가 있고요. 조금 더 입체적인 디자인으로 변경이 되면서 얄쌍해지고 와이드해졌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포매틱 모델로서 사계절 내내 안전한 주행 성능을 자랑하는 차량입니다. 또한 썬팅지는 브이쿨 썬팅지가 시공이 되어 있고요. 트렁크 같은 경우에도 이렇게 전동 트렁크가 들어가 있으면서 위쪽에 이 폴딩 레버까지 있기 때문에 골백도 당연히 많이 실을 수 있고요. 컨디션 양호하고요. 하단으로 이렇게 또 한 번의 깊숙한 수납 공간 들어가 있습니다. 지금까지 페이스리프트된 E클래스 이이이공디 포매틱 AMG 라인 보셨고요. 바로 실내 넘어가실게요.
네, 실내 탑승했습니다. 자, 실내에는 그렇게 큰 변화가 있는 모델은 아니지만 모니터 쪽 디자인 바뀌었고요. 핸들 쪽으로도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전부 다 변경된 걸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에이엠지 D컷 핸들 들어가고요. 앞쪽 주요 옵션은 전동 시트부터 메모리 시트, 열선 시트 전부 다 들어가 있습니다. 이어서 핸들로 넘어오실게요. 네, 계기판 보시는 것처럼 디지털 계기판으로 만나볼 수가 있고요. 실주행거리는 팔만 팔천팔백사십사 킬로미터 정도 주행한 차량입니다. 당연히 알피엠 떨림 현상이나 경고등 보여주고 있지 않고요. E클래스는 가솔린만큼 정말 정숙한 걸 확인할 수가 있고요. 그만큼 방음까지도 완벽하게 잘 된 차량인데요. 위쪽 보시면은 위쪽으로도 이렇게 헤드업 디스플레이 선명한 화질로 잘 나와주고 있으면서 핸들 좌측 뒤편으로도 이렇게 오토 라이트부터 전자 파킹 브레이크 들어가 있습니다. 트림 자체도 rear load trim이 들어가 있다 보니까 굉장히 고급스럽게 느껴지고 있는데요. 핸들로 넘어오실게요. 핸들 보시는 것처럼 핸들 또한 D컷 핸들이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많은 버튼들이 들어가 있는데 앞차간 거리 조절 가능한 adaptive cruise control이 있기 때문에 차선 유지 지원과 같이 작동하시면 반자율 주행 사용 가능하시고요. 핸즈프리와 계기판 리모컨, 모니터 리모컨 들어가 있습니다. 이어서 뒤쪽으로 paddle shift 들어가 있고요. auto lane 센서부터 telescopic 전동 핸들은 물론이고 가운데 모니터 비춰드리면은 자, 보시는 것처럼 터치 지원 가능하시면서 왼쪽 끝으로는 순정형 내비게이션부터 메르세데스 미 앱에 들어가시면은 이렇게 스마트폰 장치에서 애플 카플레이와 안드로이드 오토 미러링까지 가능한 모델에 퀵 액세스 들어오시면은 차선 유지 지원 기능까지도 들어가 있는 차량입니다. 이어서 후방 카메라 같은 경우에 선명한 화질로 가이드라인 매끄럽게 잘 작동되고 있는데, 자, 지금 이 부분 뽀얀 부분은 이 후방 카메라 렌즈에 뭐가 묻은 것 같습니다. 제가 이 부분은 촬영 끝나고 다시 세척해 놓을 예정이고요. 이렇게 리어 광각부부터 side view와 전방 카메라, 자동 주차 기능까지도 전부 다 들어가 있는 차량에 아래쪽으로는 사구 형태 에어 벤트와 그 밑으로 보시면은 프론트 에어컨과 밑으로 쭉 내려오시면은 휴대폰 무선 충전 패드부터 컵홀더 두 개 들어가 있고요. 또 밑으로 내려오시면은 전기형 모델과 달라진 신형 터치패드 들어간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주행모드 변경 버튼 들어가 있고요. 바로 이 열 좌석 넘어가실게요. 네, 지금 이 열 좌석 탑승했고요. 일단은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전장 길이도 꽤나 좋기 때문에 사 인에서 오 인 패밀리 세단으로 운용하시기에도 부족함 없는 공간성을 갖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또한 천장 내장재는 전부 다 all black으로 순정형으로 들어가고요. 가운데 쪽 비춰드리게 되면은 이 열 좌석의 에어 벤트와 그 하단으로 이렇게 재떨이함 시거잭 포트 들어가면서 armrest 쪽으로도 컵홀더 두 개와 수납 공간 만나볼 수가 있습니다. 당연히 카시트 탈부착 가능한 아이소픽스 들어가 있는 모델이고요. 이 차량 같은 경우에 기름 가득 주유 시에 천 킬로미터 이상 탈 수 있는 연비 또한 굉장히 우수한 차량입니다. 자, 지금까지 E클래스 페리 모델 보셨고요. 내려서 정리 도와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벤츠의 E클래스 페이스리프트 모델 이십일 년형 모델 이이이공디 포매틱 에이엠지 라인 보셨습니다. 옵션 또한 풍부하고요. 인기 많은 화이트 컬러의 완전 무사고 육 개월에 일만 킬로미터 보증가입까지도 도와드릴 차량인데요. 자, 오늘 준비한 차량 조건 자체는 육십 개월 리스 조건으로 월납 육십이만 원으로 만나볼 수가 있습니다.
무보증 무선납금 기준이고요. 초기 비용 없이 진행 가능하시니까요. 이 차량 마음에 드신다고 하시면 위에는 연락처로 연락 주시면 직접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 오늘도 저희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너무나도 감사드리고요. 앞으로도 좋은 차량으로 보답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